안녕하세요. 탄소패널 웜드의 최기훈 팀장입니다. 오늘은 길이 변화에 대해서 실험을 해볼까 하는데요. 어, 여기는 광주에 위치한 냉동창고고요. 현재 기온은 약 이십팔 도 정도 나오고 있고요. 현재 시간은 팔월 이십팔일 월요일 열두 시 삼십칠 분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어, 냉동창고 들어가기 전에 길이를 먼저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현재 가로의 길이는 구백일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자, 세로의 길이를 한번 재볼까요? 자, 세로의 길이는 오백구십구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자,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오시죠. 네, 지금 냉동창고 안으로 들어왔고, 어우, 무지 춥네요. 지금 현재 기온이, 어, 영하 십팔 점 사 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어, 내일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어, 빨리 나가시죠. 안녕하십니까. 탄소패널 웜드의 최기훈 팀장입니다. 현재 시간은 팔월 이십구일 열두 시 이십사 분입니다. 정확하게 하루가 지났습니다. 냉동창고 안으로 들어가서 길이 변화에 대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현재 온도, 어, 영하 십팔 점 사 도입니다. 자, 먼저 세로의 길이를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길이는 정확하게 오백구십구 나왔고요. 가로의 길이는 나오나? 가로의 길이는 구백일입니다. 어저께랑 거의 차이가 없다는 걸 보실 수 있으십니다.